사이공 함락과 함께 월남이 패망한 지 10년, 조국과 자유를 한꺼번에 잃은 월남인들 중 일부는 죽기를 무릅쓰고 남의 나라로 피난을 갔고 보트피플, 즉 선상난민이 돼서 구조를 요청하는 이도 많습니다. 10년 전 그들은 어째서 망했습니까? 전선 없는 전쟁을 치르면서도 밤낮 없이 데모를 일삼던 극심한 혼란. 심지어는 종교인들까지도 거리로 뛰쳐나와 안정이 완전히 깨어진 가운데 패망의 슬픔을 안고 정처 없이 고향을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것이 도대체 누구의 탓이었습니까? 미처 떠나지 못했다가 비참한 최후를 맞이한 경우도 많았습니다. 살아남은 월남인들도 공산학정에 시달리며 죽음보다도 더 고된 삶을 이어가고 있습니다.